안녕하세요. 버팀목티비 임윤희입니다. 오늘 또 산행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노루발풀입니다. 노루발풀. 또 약으로 쓰는 거죠. 옛날에 저희 할머니께서 이거를 산에서 많이 채취하셔서 약으로 썼던 기억이 납니다. 노루발풀. 자, 이거는 제가 지난번에 참나무라고 헷갈리지 말라는 거. 자, 제가 참나무라고 헷갈리지 말라는 겁니다. 이게 자, 피나물입니다. 나무는 나물이지만은 이거 엄청 독초이니까 이거는 만지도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피나물입니다. 자, 왜 이게 피나물이라고 하면은, 자, 이렇게 보시면은 한번 이걸 한번 꺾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딱 꺾으면은 여기에서 바로 이 피 같은, 자, 빨간 게 피같이 약간 누리끼리 하면서도 빨갛게 피같이 나오죠. 자, 꺾으면 이게 바로 나옵니다. 이게 이거는 엄청 독성 있는 거라 만지지도 마시, 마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독초인 은방울꽃입니다. 자, 이거는 은방울꽃이에요. 자, 잎은 이렇게 생겼죠. 이거는 저기 산에 가면은 남들은 산 마늘인 명이나무라고 많이 헷갈리시는데 명이나무라고 완전히 틀립니다. 은방울꽃, 이거는 명이나물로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독초입니다. 자, 꽃 밑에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꽃이 예쁘죠? 꽃은 참 예쁩니다. 그러나 은방울꽃 독초입니다. 명이나무라고 헷갈리지 마십시오. 네, 여기는 강원도 지금 한 천백오십 고지 정도 되는 고산입니다. 이게 작약꽃이 예쁘게 필라가죠. 여기도 이렇게 필라가고 여기도 이렇게 필라가고. 아, 백작약꽃입니다. 백작약. 참 예쁘죠?
자, 산작약, 백작약이 이제 꽃이 피네요. 백작약 꽃 참 예쁘죠? 며칠 동안 비가 와서 그런지 생기가 철철 넘치네요. 야, 상당히 큽니다. 상당히 컸네요. 오래 먹었네요. 여기는 워낙에 고산이라 그런지 아까는 시방이 맺혀있더만 낮은 산에는 여기는 고산이라 얼레지 꽃이 이제 폈네요. 예, 얼레지입니다. 얼레지 꽃도 상당히 예쁘죠? 네, 참 예쁩니다. 자, 연영초, 연령초라고도 하죠. 연영초입니다. 이건 참 희한하네요. 자, 잎도 하나, 둘, 세 장, 꽃받침도 하나, 둘, 세 장, 꽃잎도 하나, 둘, 세 장. 자, 그렇죠. 근데 또 세 포기가 나란히 또 옆으로 횡으로 세 포기가 같이 폈네요. 참, 삼삼삼, 저희 집 번지수가 삼삼삼 번지인데 저는 희한하게 이 삼자하고 인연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연영초 소개해드렸습니다. 이거는 큰앵초입니다. 큰앵초. 한참 피었네요. 자, 큰앵초 잎은 이렇게 생겼고요. 자, 햇볕이 비쳐서 그늘 쪽에 있는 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큰앵초 가까이 한번, 꽃이 상당히 예쁜 꽃이죠. 큰앵초입니다. 완전 여기저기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게 완전 군락을 이루고 있어요. 이거는 용수채, 뭐냐, 빗자루 나무라고도 하죠. 용수채 빗자루 나무입니다. 용수채 꼭 그 저희가 먹는 아스파라거스인가 그거하고 비슷하죠. 용수채입니다.